여러분, 지금 보고 계신 그림은 챗지피티에서 그린 그림입니다. DALL-E 쓰리로 그린 그림인데요. 위와 아래가 그림 느낌이 좀 다르죠? 위의 그림이 훨씬 좀 사실적이고 색감도 현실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. 바로 위의 그림은 제가 Anab Image Generator라고 해가지고 지피티에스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지피티에스는 뭐죠? 특정 목적에 맞게, 즉 나만의 맞춤형 ChatGPT, 바로 이거를 GPTs, 지피티에스라고 부릅니다. 지피티에스보다는 지피티스라고 부르는 게 좀 더 맞는 표현이고요. 이렇게 나만의 지피티들을 모아놓으면 그거를 my 지피티스라고 부른다고 얘기를 드렸죠. 자, 제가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이렇게 똑같이 챗지피티를 사용하더라도 위아래 그림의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. 좀 더 현실적이고 또 나의 취향에 맞고 내가 필요한 이미지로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그런 이미지 생성이 가능하고요. 이미지를 생성할 때마다 이러한 명령어를 입력하는 건 복잡하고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그래서 나만의 지피티를 만드는 겁니다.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챗지피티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DALL-E 쓰리 연동 이미지 생성은 DALL-E 쓰리에서 생성된 이미지의 느낌을 알 수 있어요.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Anab Image Generator에서 생성된 이미지를 보면 좀 더 웅장하고 좀 더 색감이 더 현실적이지 않나요? 자, 이러한 이미지들을 생성해낼 수 있는 게 Anab Image Generator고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끔 오픈해 드리겠습니다. 현재 챗지피티에는 GPT 스토어에 이렇게 이미지 generator들이 좀 있습니다. 제가 다양하게 테스트해 보니까 지금은 제가 만들어 놓은 Anab Image Generator가 좀 더, 더 이미지를 잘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. 바로 만들어 놓은 지 한 십 분도 안 됐고요. 여러분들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. 어떤 게 나은지 좀 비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실감 있고 더 생생하고 색감 표현력이 좋은 Anab Image Creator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오픈해 드릴게요. 한번 많이들 사용해 보시고 어떤지 피드백도 남겨주시면 좋고요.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에 피드 작성이나 포스팅글 작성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아나브였습니다.